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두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어, 포뮬러원이 스트림 플랫폼 파라마운트 플러스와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글로벌 영어 스트리밍 서비스 회사로 최근 호주 그랑프리 트랙사이드리 어, 파라마운트 로고를 내걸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라마운트는요, F1과 손을 잡고 경기장 팬존이나 실시간 스트리밍 영화 서비스에 자동차 경주 컨텐츠를 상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F1은 저의 리버, 리버티 미디어로 지분이 완전히 넘어진 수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서비스로 식어가는 F1 인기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영상업계의 노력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 이야기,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어, 더블, 현대자동차의 월드랠리 챔피언십 WRC 드라이버의 크레이그 브린 드라이버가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아일랜드 출신 브린요, 지난 이십 일, 오늘 이십 일 열릴 WRC 경기를 앞두고요, 온로드 테스트 도중 사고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삼 일 공식 발표를 통해 어, 크로아티아 랠리 앞두고 테스트 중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어, 블린은 이제 플라이, 프라이빗 테스트라 불리는 경기 전 주행 영상 연습 중에 충돌 사고로 사망을 했다고 하고요. 코 드라이버의 제임스 풀턴은 부상에 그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번 시즌에 지난 이월에는 또 이 위에 올랐고 또 지축 드라이버로 기대를 모았던 단일 경기 이 위에서 자신의 또 최고 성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사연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이어 추가, 이어 추가 시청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팟캐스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 신차 주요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